자, 제 파티 엔트리 보이십니까? 샤프란, 설탕, 식초, 후추, 알룰로스, 하바네로 이렇게 있어요. 주인공이 포켓몬 트레이너요. 흑백 요리사요. 자네는 관동지방의 트레이너인가? 보아하니 체육관에 도전하고 있는 것 같구만. 배지 4개 이상 따고 오면 도전을 받아주겠네. 아, 가라르에서 온 사람인가봐요. 도장 뺏겼어! 아, 원래 그래. 이 아저씨 도장이잖아. 근데 저 아저씨한테 도장 뺏겼어. 어쩐지 느낌이 좀 다르다 했더니만 도장을 뺏겼어. 내가 왔다, 초련아. 아, 내가 오는 걸 예상하지 못했대요. 진짜. 아이고, 스스로를 공격해버렸어. 와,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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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이름이 록인 거 보니까, 아, 그 록이 사슴의 록이구나. 나는 록이 바위 록인 줄 알고 나뭇잎 쓸 생각으로 왔는데, 야, 효과가 굉장했다는데 영 굉장하지 않은데? 야. 아, 할퀴기를 지울걸. 골드 배지를 얻었습니다. 어! 그린한테 전화가 왔어. 포켓몬의 쉼터? 일단 포켓몬의 쉼터로 왔어요. 같이 올라가 보자고? 아, 나온다. 전기 쇼크. 불가사의의 무적? 그러면 하바네로. 아, 너 왜 스스로를. 안 돼! 안 돼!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진짜 강했네. 엄청 셌네요. 기도리와 나순이었어? 미카, 아, 잠깐만요. 그린짱? 우리 이렇게 헤어지는 거야? 우리 이렇게 헤어지는 거야? 나의 회복템이요. 헤일리? 신비한 포켓몬을 잡으러 왔다고? 마샤도? <laughs> 그냥 구경이나 해. 그 다음에 너는 도망가야 한다는 건 알겠어.
오, 쉣! 아, 진짜. 난 체리꼬부터 빨리 조지자. 안돼, 샤프라! 용의 숨결로 나인테일을. 그래, 하바네로 너는 할 거 다 했어. 아, 여기 이거 뭐야. 됐어. 마비 일단 걸어놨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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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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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체력 발은 의미가 없네. 아, 우리 애기들 다 걸레짝 됐어. 어찌됐든. 그린, 그래서 날 회복시켜준 거니?
어림없는 소리.
회복도 안 시켜주고 가냐? 이 나쁜 자식아.